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는 서울시에서 매우 반갑고 희망찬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활기찬 노년과 사회 참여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혁신적인 프로젝트 9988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가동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앞으로 2040년까지 무려 33만 개에 달하는 새로운 어르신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우리 사회의 고령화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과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하는 중요한 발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연 9988 프로젝트가 어떠한 비전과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초고령 사회라는 개념과 서울시의 현재 상황부터 면밀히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고령 사회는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20%를 초과하는 사회를 일컫는 말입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지만 특히 수도 서울은 그 변화의 속도가 더욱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발표에 따르면 올해 7월을 기준으로 서울시의 총 인구 약 932만 명 중에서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약 187만 명에 달하며 이는 전체 인구의 20.02%를 차지하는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즉, 서울시가 공식적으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음을 의미하는 동시에 고령화 문제 해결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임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구조 변화에 발맞춰 서울시는 어르신들이 단순히 복지의 대상이 아니라 사회의 중요한 주체로서 활기찬 노년 생활을 영위하고 지속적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2040년까지 총 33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대규모의 포괄적인 계획을 발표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한 일자리 제공을 넘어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고 나아가 사회 전체의 활력과 지속 가능성을 증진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미래 사회를 위한 현명한 투자이며 모든 세대가 상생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울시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9988 프로젝트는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며 어떤 가치를 지향할까요? 서울시는 이번 어르신 일자리 사업을 9988 서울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명명하고 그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여기서 9988이라는 숫자는 99세까지 팔팔하게 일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자는 깊은 염원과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어르신들이 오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사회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서울시의 확고한 의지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원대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서울시는 총 3조 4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 예산은 단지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며 생산적인 사회활동을 위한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서울시는 이 예산을 통해 공공부문에서 30만 개, 그리고 민간 부문에서 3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매우 구체적이고 도전적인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서울시가 얼마나 진지하고 체계적으로 어르신 일자리 문제에 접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9988 프로젝트는 단순히 어르신들에게 일거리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어르신들이 자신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존엄성을 유지하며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서울시의 강한 의지가 엿보이는 핵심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 개개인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동시에 노인 인구 증가가 사회적 부담이 아닌 새로운 활력의 원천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하려는 서울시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 중 하나는 아마도 어떤 종류의 일자리들이 새롭게 생겨날 것인가 하는 점일 것입니다. 서울시는 과거의 단순 노무 중심의 어르신 일자리 모델에서 과감히 벗어나 어르신들이 그동안 쌓아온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문성 기반 일자리로의 전환을 핵심 전략으로 내세웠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그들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구체적인 일자리 유형을 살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경력형 일자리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각자의 전문 분야에서 쌓아온 오랜 경력과 노하우를 사회에 환원하고 후배 세대에게 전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일자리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한 교사나 공무원이 교육 멘토링이나 행정, 자문 역할을 수행하거나 숙련된 기술자가 기능 전수 교육을 담당하는 등의 형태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에게는 자긍심을, 사회에는 귀중한 지식과 기술을 물려주는 상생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둘째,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키는 데 기여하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 예를 들어 보육시설에서 아이들을 돌보거나 취약계층을 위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도서관에서 사서 보조 역할을 하는 등 사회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활동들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일자리는 어르신들에게는 사회적 연결감을, 지역사회에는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셋째, 신산업형 일자리입니다. 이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새롭게 부상하는 산업 분야에서 어르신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하는 일자리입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기기 사용법 교육, 스마트팜 관리, 환경 정화 활동, 인공지능 기반 돌봄 서비스 보조 등 미래 지향적인 분야에서 어르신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재교육 및 직무훈련 프로그램도 적극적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단순히 과거의 경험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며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서울시는 어르신들이 단순한 소일거리가 아닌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사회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가치 있는 경제활동에 참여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어르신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는 것을 넘어 정신적 활력과 사회적 유대감을 높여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노동력이 사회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서울시는 단순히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어르신들이 일하고 생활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어르신 친화형 인프라 구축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이는 일자리와 삶의 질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서울시의 깊은 이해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인프라가 구축될까요? 첫째, 시니어 전문 공유 오피스가 마련됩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쾌적하고 현대적인 환경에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성되는 공간입니다. 일반적인 공유 오피스와 마찬가지로 사무기기와 회의실 등 필요한 시설을 갖추고 어르신들 간의 교류와 협업을 장려하는 커뮤니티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할 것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더욱 전문적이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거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어르신 전용 커뮤니티 공간이 확충됩니다. 이곳은 어르신들이 서로 소통하고 친목을 도모하며 다양한 취미 활동과 여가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건강 강좌, 문화예술 프로그램, 동아리 활동 등을 통해 어르신들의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이러한 커뮤니티 공간은 어르신들의 정신 건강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셋째, 스포츠 문화시설이 더욱 확대됩니다. 어르신들의 신체적 건강과 정서적 풍요로움을 위해 맞춤형 스포츠 시설과 문화시설에 대한 접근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실버 스포츠 교실, 어르신 전용 공연장 및 전시 공간 확충 등을 통해 어르신들이 여가 시간을 더욱 의미 있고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뿐만 아니라 삶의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서울시는 어르신 개개인의 역량, 경험, 희망 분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가장 적합한 일자리를 매칭해주기 위한 체계적인 어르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 DB는 어르신들의 구직 활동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고 기업들에게는 필요한 인력을 신속하게 연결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맞춤형 직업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 연계를 통해 어르신들이 새로운 직무에 성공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인프라 구축은 어르신들이 단순히 일자리만 얻는 것이 아니라 일하는 과정과 그 주변 환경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돕는 서울시의 세심한 배려를 보여줍니다. 주거 지원 역시 9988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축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서울시는 어르신들이 경제활동을 하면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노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주거 환경 개선에 대대적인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 서울시는 2040년까지 총 2만 5천 호의 시니어 전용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 시니어 전용주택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합주거 시설의 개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 시니어 전용주택에는 어떤 특별한 시설과 서비스가 포함될까요? 첫째, 치매 예방 프로그램이 상시 운영됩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치매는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시니어 전용주택에서는 인지훈련, 두뇌활동, 증진 프로그램 등 치매 예방에 특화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어르신들의 인지 기능을 활성화하고 건강한 노화를 돕습니다. 둘째, 여가문화 공간이 풍부하게 마련됩니다. 어르신들이 주택 내에서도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기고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서관, 강당, 취미실 등 다목적 공간이 조성됩니다. 영화 상영, 음악회, 미술 강좌, 요리 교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운영되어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적 교류를 촉진합니다. 셋째, 건강관리시설이 통합적으로 운영됩니다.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를 상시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적시에 제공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집니다. 물리치료실, 상담실, 응급콜 시스템 등이 포함될 수 있으며 지역병원과의 연계도 강화하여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또한 서울시는 서울 전역의 일자리, 건강, 여가가 한 곳에서 원스톱으로 이뤄지는 복합형 시니어 주거시설 50개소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복합시설은 어르신들이 멀리 이동할 필요 없이 주거 공간과 연계하여 일자리, 의료 서비스, 문화여가 활동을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주거, 일자리, 건강, 여가라는 노년 생활의 핵심 요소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시너지를 창출하는 혁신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주거 지원은 어르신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하고 노년에도 독립적이고 존엄한 삶을 유지하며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돕는 매우 중요한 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이 활기찬 사회 활동을 지속하는 데 필수적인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할 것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9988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단순한 일자리 지원을 넘어서 어르신들의 경제적 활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활력까지 책임지겠다는 매우 강력하고 포괄적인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시가 어르신들을 단순히 수혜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중요한 자원이자 능동적인 주체로 인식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서울시의 이러한 비전은 다음 세 가지 핵심적인 노력을 통해 구체화될 것입니다. 첫째, 9988 프로젝트를 통한 33만 개 일자리 창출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에게 경제적 자립의 기회를 제공하고 사회 참여의 문턱을 낮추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어르신들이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활용하여 사회에 기여하고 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받음으로써 자긍심을 높이고 활기찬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단순히 일자리의 양적 확대뿐만 아니라 질적인 향상을 통해 어르신들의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둘째, 시니어 주택 공급을 통한 안정적인 주거 환경 조성입니다. 2만 5천 호의 시니어 전용 주택과 복합형 시니어 주거시설 50개소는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는 주거 불안 해소는 물론 주택 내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건강관리, 여가문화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안정적인 주거는 곧 활발한 사회활동의 바탕이 됩니다. 셋째, 문화복지 인프라 구축을 통한 삶의 질 향상입니다. 시니어 전문 공유 오피스, 어르신 전용 커뮤니티 공간, 스포츠 문화시설 확충 등은 어르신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여가를 즐기고 건강을 관리하며 사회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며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모든 서울시의 노력은 어르신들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활기차고 존중받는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궁극적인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어르신 개개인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은 물론 어르신 인구가 증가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고령화 사회의 당면 과제를 해결하고 모든 세대가 함께 번영하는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는 서울시의 현명한 투자이자 선도적인 정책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초고령 사회를 맞이한 서울시가 어르신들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9988 프로젝트와 더불어 2040년까지 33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초고령화 사회로의 전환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 참여를 독려하는 다양하고 혁신적인 지원 정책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시의 이러한 노력이 성공적으로 결실을 맺어 모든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하며 활기찬 노년기를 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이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는 어르신들을 위한 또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